입지가 너무 좋아요. 대출 규제도 피하면서 월세 천만 원 그냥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 순월세 그것도 아, 십억 정도 매도 차익이 이제 생기는 거니까. 아, 지금 이 물건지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이 외관이 굉장히 지금 깨끗한데요. 신림역 사거리에서 신림역 사 번 출구에서 지금 걸어오니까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초역세권인데요. 이 건물 외관은 아주 깨끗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어져 가지고 굉장히 깨끗하고 방이 무려 스물두 개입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이 오십사 평, 건물 면적은 백육십 평이고요. 최초 감정가가 이십삼억 팔천에 감정이 됐다가 그 중간에 이제 변경이 몇 번 되고 나서 그 지금 한 번 유찰돼서 십구억 육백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지하고 여기 보이는 창문이 일 층입니다. 일 층인데 그 일 층하고 이 층이 공부상으로는 사무소로 돼 있어요. 근데 내부 가서 이제 확인을 해보면 거기에 방이 네 개씩 지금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방이 네 개 만들어져 있는데 일단 요즘에 서울 지역은 대출 규제가 육억까지 돼 있으니까 이 건물 가격이 지금 십구억 좀 넘, 한 번 유찰돼서 십구억 약간 넘거든요. 그러면 육억 갖고는 저희가 이제 들어갈 자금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일 층하고 이 층이 지금 사무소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사업자 대출을 이용해서 어, 글, 근린주택이죠. 근린주택이니까 사무소로 해가지고, 어, 사무소를 위주로 해서 대출을 받게 되면 그 저희가 이제 낙찰을 잘 받게 되면 뭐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 대출을 하게 되면 육억 대출 제한에도 저희가 묶이지 않고, 그리고 대출도 최대 잘 뽑는다고 한다면 개인의 신용 상태나 그런 것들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구십 퍼센트까지도 어, 대출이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내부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보통 이제 경매가 진행되는 집들은 굉장히 좀 상태가, 관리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여기는 외관도 그렇고 내, 내부도 그렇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외부도 돌붙임 마감으로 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내부는 뭐 타일로 돼 있는데 지하로 일단 먼저 가보겠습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보통 경매가 진행되는 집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관리 상태가 안 좋은데 여기 이제 뭐 창고인데 뭐 요 정도면 뭐 관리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각 층에 아, 방이 지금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여기가 지하 일 층인데, 어, 보통 이제 누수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누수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이 냄새가 좀 급급, 급급한 냄새가 나는데 뭐 그런 냄새 전혀 없습니다.
타일도 다 잘 붙어져 있고요. 그리고 건물이 이십, 이십일 년도에 있으니까 거의 한 삼 년 좀 넘었는데 뭐 굉장히 깨끗합니다. 바로 뭐 일 년, 이 년밖에 안 되는 그런 건물처럼 굉장히 깨끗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아까 지하는 없었는데 여기 일 층 섭서에 있으니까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봐도 되겠죠. 엘리베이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이 팔 층이라고 그래서 팔 층에 왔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건물이 지하 일 층하고 오 층까지 공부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옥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하 일 층, 그리고 오 층, 그리고 옥탑인데 옥탑을 이렇게 집처럼 만들어 놨어요. 보통 옥탑에 오게 되면 저희가 이제 방수층을 확인하려고 열고 나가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여기 문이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바닥이 옥상인 거죠, 옥상. 그러니까 확인할 수가 없고, 아마 방수를 했으면 여기 이제 <laughs> 무단으로 증축을 하면서 옥상에다가 이제 방수를 잘 했겠죠. 여기 이제 물새 구르는 건 지금 없고, 여기가 아마 주인 세대가 살았던 데 같습니다. 여기가 옥탑인데 재밌게 엘리베이터가 여기서 서요, 옥탑에서. 네, 옥탑에서 쓰고, 여기가 이제 주인 세대가 살았던 집 같은데 지금은, 어, 이렇게 법원에서 우편물이 왔던 게, 어, 이렇게 쭉 붙어 있고요. 한 이 년치는 되는 것 같고요. 증축은 사십오 제곱미터를 증축을 했으니까요. 무려 열네 평을 증축을 한 거예요. 열네 평이니까 뭐 집 하나를 진 거나 마찬가지죠. 보통 오십 제곱미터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뽑거든요. 요즘 빌라 같은데. 그러면 열네 평을 증축했으면 거의 집 하나를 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도 옥탑까지 올라오고 <laughs> 여기 지금 주인 세대가 살고 있는 것 같았는데 어, 지금 사람은 거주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옥탑입니다. 여기 팔이라고 써 있는데 이 팔 층이 아니라 옥탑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옥상, 여기가 옥상 바닥. 아, 여기가 지금 칠로 돼 있는데요. 이 굉장히 헷갈리게 해놨어요. 여기 칠인데 칠 층이 아니라 여기가 오 층입니다. 오 층. 오 층이고 아까 팔이라고 쓴 데가 옥탑. 여기는 십 제곱미터를 증축을 했으니까요. 샌드위치 판넬로 이제 증축을 했겠죠. 한 세 평 정도 증축을 한 겁니다. 여기도 방 두 개, 화장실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왜 이렇게 무단 증축을 하느냐? 이행강제금 나오잖아요. 왜 증축을 하냐면요. 증축을 해서 월세를 받는 그 이익이 이행강제금을 내는 그 비용보다 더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옥탑 같은 데는 원상복구가, 원상복구가 집 하나를 그냥 <laughs> 헐어버리는 거니까 어, 굉장히 좀 어려울 걸로 보이고요. 아무튼 뭐 임대를 놓게 되면 여기가 이천에 한 백이십, 백, 백이십 정도 받을 수 있거든요. 백이십, 백삼십. 여기는 한 백사십, 이 층 한 백이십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임대료 받는 그 이익이 이행강제금 내는 것보다 훨씬 더, 어, 월등히 앞서기 때문에 이런 무단 증축을 해서 그 임대를 놓을 수 있는 면적을 더 늘리는 겁니다. 그 계단 같은 데도 청소 상태가 굉장히 불량한데 여기는 지금 청소 상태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바닥 평수가 그 대지 면적이 오십사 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오십사 평 정도 되면 뭐 실질적으로 방을 한 많이 뽑는데 여섯 개까지 뽑아가지고요. 방이 굉장히 적은데 여기는 한 개 층에 엘리베이터가 지금 들어와 있지만 네 개씩. 그래서 여기 다 똑같습니다. 여기 지하까지. 아, 지금 이 물건을 와서 보니까 내부도 그렇고 외부도 그렇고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초역세권에다가 신축에다가 방도 스물두 개에다가 건물 관리 상태며 외관이면 내관이면 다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왜 경매로 나오냐? 그리고 이게 한 번 또 유찰됐어요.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도 주변 땅과 그리고 건축 연도와 그리고 그 건물의 면적 있죠. 연면적을 따지게 되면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삼십억은 넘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감정평가가 이십삼억, 이십사억 아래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물건이 경매로 나오는 거는 이 여기 주인이, 여기 주인이 이제 젊으신 분인데 이 주인이, 어, 은행권에서 이제 대출을 받고 임차 보증금을 다 받은 금액이 삼십칠억이에요. 다 합치면. 대출하고 그 보증금을 다 뭐 땡겼다고 표현을 할게요. 땡긴 게 삼십칠억이니까 어, 아무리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삼십억인데 그건 정상적으로 매매가 됐을 때, 그리고 이제 전세 사기가 나, 나오고 나서부터요. 보증금을 이 월세로 전체를 돌리다 보면은 누가 나간다 그러더라도 보증금 뭐 오천, 사천, 삼천만 내주면 되는데 뭐 전세가 제일 비싼 거는 지금 이억이 넘거든요. 이억을 누가 그분이 나간다 그러면 이억보다도 똑같이 맞추거나 아니면 이억 천, 이억 이천 전세를 받아가지고 주인이 그걸 받아쳐야 되지 않습니까? 어, 새로운 사람한테 똑같은 전세금이나 아니, 아니, 아니면 좀 더 높은 전세금을, 어, 그 받아가지고 그 나가시는 분들한테 돌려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게 되면 사람을 얘기하면 동맥경화 걸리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임차권 등기하고 돈을 못 받으니까 경매를 집어넣거나 은행에서 이자를 집주인이 못 내서 경매를 집어넣거나 아니면 세입자가 보증금을 못 받아서 경매를 집어넣거나.
아, 지금 부동산 갔다 왔는데요. 그 전세가 이제 좀 문제가 있고 월세는 여기가 수요가 어, 너무 많아가지고 금방금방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하가 한 천에 오십, 그리고 그 원룸은 천에 육십, 그리고 분리형 일 점 오 룸, 이, 삼, 사 층이 아까 분리형 일 점 오 룸이었었거든요. 거기가 한 천에 칠십오, 그리고 오 층하고 옥탑이 어, 투룸인데 거기가 한 이천에 백이십. 그렇게 되면은 매매는 만약에 그 전세로 이제 보통 세팅을 하고 전 반전세로 세팅하면 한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한 삼십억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 만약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한 보증금 천에 보증금 천씩 해가지고 한 천육백 정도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 수익률을 어, 맞춰놓게 되면 한 삼십오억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부동산 사장님도 지금 감정가가 이십삼억 팔천이고 지금 한번 유찰돼 가지고 십구억이 약간 넘는데 너무 이제 좀 낮게 됐다고, 그렇게 낮게 됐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감정가도 좀 낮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좋은 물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촬영할 때도 이제 몇 팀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는데요. 오늘 보니까 한 팀 저희밖에 없어요. 그리고 부동산도 아까 갔다 왔는데 한 팀밖에 없대. 한 번 유찰됐는데도 불구하고. 진행은 작년 여름서부터 됐거든요. 그 계속 계속 변경이 한 두 번 정도 돼가지고 그 최초는 올해서부터 이제 진행돼서 한 번 지금 유찰된 건데, 아무튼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이것도 이제 다가구인 줄 알고, 어, 대출 걱정해서 사람들이 안 보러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일 층하고 이 층이 공부상으로 사무소니까 어, 대출 충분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들 움츠려 있을 때 이런 좋은 물건 낙찰 받아가지고 갖고 있는 동안에도 월세 현금으로 이제 만든 다음에 팔게 되면, 수익률 맞춰서 팔게 되게 되면 뭐 잘 받게 되면 삼십오억, 보수적으로 가더라도 한 삼십억 그렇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출 구십 퍼센트 다 받아가지고 그 저희가 이제 투자금 취등록까지 해서 이천, 이천칠백팔십만 원 정도 드는데 보증금으로 이억 육천 회수하게 되면 이천 아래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월세 받아서 이자 내면 한 천이십만 원 남고 그렇게 행복하게 <laughs> 갖고 있다가 바로, 바로 부동산에 내놓으시면 돼요. 어, 부동-, 부동산에 내놓으셔가지고 한, 아무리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이제 삼십억 정도 되니까 지금 뭐 대출 규제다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 쉽게 그런 매수자를 어, 확보를 할 수가 없겠지만 여기는 입지가 너무 좋아요. 그 신림역 사 번 출구에서 한, 어, 도보로 한 십 분밖에 안 되고요. 이 조금만 나가면 뭐 시장도 있고 음식점들도 되게 많아요. 교통도 좋고, 그러니까 서울에 출퇴근하시는 그, 그 학생들도 그렇고 그 회사 다니시는 분들 있죠. 이 수요가 너무나도 많은 데기 때문에 정말 좋은 물건, 이렇게 그 전세 사기 여파로 이런 물건들이 나올 수가 없는 물건들이 나왔을 때 대출 규제도 피하면서 어, 이런 물건의 주인이 되셔가지고 갖고 계시는 동안 현금 흐름, 천만 원 넘는 현금 흐름도 확보를 하시고, 그리고 매도를 하셨을 때 매도 차익도 저희가 아까 십구억으로 계산했으니까 삼십억 팔게 되면 십억 정도 매도 차익이 이제 생기는 거니까, 그런 아주 착하고 이쁜 물건에다가 아, 교통 좋고, 어, 그리고 관리 상태 아주 탁월한, 어, 그런 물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세 천만 원 그냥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 순월세 그것도 한 방에 갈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니까요. 이런 좋은 물건들이 지금 대출 때문에 위축이 돼 있거든요. 사람들이 괜히 많이 위축이 돼 있는데, 이런 때에 그 사업자 대출을 통해서 그 상가로 전체를 그, 어, 상가 대출을 해가지고 어, 한 구십 퍼센트까지 잘하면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좋은 물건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어, 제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 월세 부자반에 같이 오셔가지고 공부도 하고, 그리고 좋은 물건 받으셔가지고 좋은 경험도 하고, 어, 그리고 월세 세팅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어, 그런 경험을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